하나님 아버지, 귀한 시간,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주의 말씀 앞에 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또 힘있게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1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상에 전하세. 만백성이 다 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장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나님 말씀 시편 82편입니다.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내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빈궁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82편의 말씀은 재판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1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신들을 모으셨고요. 그들 가운데 재판을 하십니다. 근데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신들을 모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신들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재판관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모아놓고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고 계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2절 말씀에 보시면 불공평한 판단을 하고 악인의 낯을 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 2절에 보시면 악인들의 낯을 보기를 언제까지 하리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말씀을 공동 번역으로 다시 해석을 해보면 악인들의 편을 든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세상의 재판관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책망하시는데 그 책망하신 내용이 뭐냐? 너희가 불공평한 재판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악인들의 편을 들어서 재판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정한 판단을 하고 재판을 해야 될 재판관들이 자신의 물질적 이익과 유익을 위해서 또 세상의 권력자들이나 권세자들에 의해서 판결을 굽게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잘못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주관자이시고 진정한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또 세상의 어떤 이치나 세상의 문화나 이런 가치관들을 의해서 옳고 그름의 판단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 살아가고 있는 땅은 이 세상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의 문화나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인지를 하고 그것을 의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사람의 열심과 어떤 사람의 방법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일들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죠. 하지만 그 뒤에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세상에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지 않아요. 내가 어떻게 해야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을 것인가? 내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조금 더 내가 유익을 얻을 수 있을까? 그것만 살핍니다. 그래서 바르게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해야 될 일들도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 유익을 받고 나만 어떤 잘못된 길로 가면 그나마 다행인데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쁜 영향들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갈 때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눈치를 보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잊지 말고 오늘 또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오늘 말씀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재판장을 향해서 너희가 악인들의 눈치를 보지 말고 악인들의 편을 들지 말고 누구의 편을 들어야 되는가, 누구의 눈치를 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냐면, 물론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겠지만 구체적으로 가난한 사람들과 고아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위해서 판단하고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와 고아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이 세상에 어느 곳 하나 편들 곳이 없는, 기댈 곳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억울함조차 어떤 그것들을 펴나갈, 그것들을 대변해갈 그런 능력이 없는 그런 사회적 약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서 재판장과 같이 힘이 있고 또 남들보다 조금 더 가진 사람들, 아니 그런 힘이 힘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러한 고아와 과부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세상에 나타내고 흘려보내어야 할 그런 사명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이들 고아와 과부와 같은 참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연약한 자들을 살펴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재판장으로 또 우리에게 지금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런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예전에 고아와 과부와 같은 자들이었던 것을 잊지 말라. 너희들도 이방의 나그네였었다. 또 지극히 작은 자를 섬겨라. 그것이 바로 나에게 하는 것이다라고 꼭 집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실 때에 참으로 우리가 무엇을 의식하며 살아갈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아닌, 세상의 문화와 가치가 아닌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저 높은 권세자들에 의해서 우리가 무엇을 판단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떤 가치관에 따라서 우리가 무엇을 판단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을 바라보고, 우리 찬송에도 그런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복음성가 중에 하나님의 눈이 보는 곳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가시는 그곳에 내 걸음이 가고 하나님이 손 내미는 그곳을 향해서 내 손이 내밀어줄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하루, 귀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또 말씀 앞에 모이게 하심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사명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바라건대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연약한 자들에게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이며 주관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전할 수 있게 하시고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중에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전하는 은혜로운 그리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거룩한 성회를 준비하는 예비일입니다. 하나님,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다시금 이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게 허락하셨사온데 간절한 마음, 사모한 마음과 함께 주님 앞에 나와서 살아있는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한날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